이분은 이 분위기, 팔의 힘줄, 그리고 강아지, 자연스러움, 감성, 내가 좋아하는 노래까지 완벽해요. 이분 100점 드리겠습니다. 프사 학개론입니다. 오늘 할 수업. 프사의 중요성이 갈수록 심화되어지고 있는 게, 프사를 바꾸면요, 요즘은 인스타 스토리처럼 밑에 이렇게 뜨는 거 아시죠? 나 바꿨어요 하면서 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프사로 인해서 한 번이라도 나한테 관심 있는 여자가 연락을 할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소개팅 같은 걸 요즘 우리 나이 때 좀 많이 받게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나를 나타내는 좀 괜찮은 프사 하나만 달고 있어도 호감도가 되게 올라간단 말이야, 처음 연락을 할 때. 근데 그런 식으로 첫인상이 프사로 결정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자를 실제로 만났을 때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모두가 쓰고 있는 카카오톡 이런 곳에서 나를 나타내는 프사 하나 정도는 좀 제대로 해놓으면 좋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준비해본 컨텐츠고요. 일단은 중간만 가자 하는 마음에서 프사 없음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0점이라고 보면 돼요. 이걸로 인해서 더 좋아지거나 더 막 신비감이 들거나 이러진 않아. 이게 좋다고 하는 여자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프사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걸로 인해서 가산점이 추가되진 않아요. 오히려 저는 약간 소개팅 나온 남자가 프사가 아예 없거나 하면 물론 막 마이너스 점수로 작용하진 않지만 섬세하거나 막 다정한 스타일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 일단 중간만 가고 싶다 하면 프사 없음이 낫긴 해요. 근데 더 좋은 것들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전에 마이너스! <laughs> 여자가 싫어하는 프사, 여러분 다들 아시죠? 축구선수, 뭐 스포츠 선수 이런 분들 좋아하시는 것 너무 이해하고 다들 빠져있고 자기만의 취미가 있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약간 뭐랄까 왠지 모르게 자기만의 세계에서 살 것 같고 사회성이 <laughs> 좀 떨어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비슷한 결로 애니 프사가 있습니다. 원피스는 인정 아니냐고요? 지브리 애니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잔데 쿠로미 프사를 항상 하고 있어. 아니면 뭔가 그런 거 있잖아. 디즈니 공주가 아 이러고 있는 걸로 해가지고 아 정말 피곤해 막 이런 걸 써놨어. 조금 정 떨어지지 않아요? 남자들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똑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보통은 역지사지로 생각하면 안 좋은 거는 대부분 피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저격 메시지, 상태 메시지 아시죠? 거기에 약간 이런 식으로 써놓은 애들 있어요. 진짜 참을 만큼 참았다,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아우 진짜 막 어른이 덜 된 그런 느낌이에요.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좀 하남자 같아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죠. 저격 메시지가 아니더라도 명언, 아무리 좋은 명언이더라도 약간 조금 짜쳐 보이는 게 있어. 그리고 너무 나이가 많아 보여요. 명언을 꼭 올리고 싶다 그러면 프로필 사진보다는 자기 배경화면에다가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있죠. 허세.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사실 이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면 자동차 핸들 붙들고 있는 사진, 은근히 시계 노출, <laughs> 약간 이런 것들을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랑 약간 비슷한 결로 호불호가 엄청 또 갈리는 게 있어요. 바디 프로필, 헬스 사진, 헐벗고 있는 사진, 이런 거를 자기 관리에 열심이신 분이구나, 아, 되게 멋지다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대부분의 여자들 제 주변에 보면 부담스러워해. 일단은 자기애가 너무 강해 보여. 그리고 남들한테 보여지는 걸 즐기는 사람 같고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같고, 남자들도 비슷할 거예요. 제가 항상 역지사지로 떠올려 보라고 하잖아요. 여자분들도 프로필 사진을 봤을 때 막 가슴골 엄청 노출하고 뭔가 막 엄청 노출 있는 사진들을 찍고 막 비키니 입은 사진을 걸고 있고 이러면 보기에는 좋지. 보기에는 좋은데 내 여자친구로 사귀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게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 남자든 여자든 이런 부분에서는 살짝 내가 자랑할 게 있더라도 숨겨두고 나중에 조금 더 친해지고 가까워졌을 때 꺼내 보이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약간 생각 못했을 부분일 수도 있어요. 셀카입니다. 남자가 셀카를 올렸을 때 괜찮은 경우를 거의 못 봤어요. 특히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지 잘생긴 줄 아는 것 같은 사진. 이게 제일 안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건 괜찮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귀여운 거. 그냥 자연스러운 게 좀 중요하거든. 근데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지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은 그런 셀카. 근데 그게 여자들은 어느 정도 남자들이 괜찮게 생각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남자가 그렇게 해서 올렸을 때 여자들이 좋아하는 경우는 진짜 아이돌급 외모가 아닌 이상 거의 없어요. 자아도취짤 별로 안 좋아함. 근데 여자들은 약간 자연스러운 멋을 훨씬 더 좋아하는 경향이 강해가지고, 물론 남자도 그런데 남자들은 제가 진짜 확실하게 말할게요. 여러분이 진짜 상위 0.00001%의 셀기꾼이 아닌 이상 셀카보다 실물이 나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카는 웬만하면 올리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또 거울샷이라는 게 있어요. 거울샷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초점을 두는 것보다는 내가 좀 옷을 잘 입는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 패션 감각이 조금 있고 이럴 때 좀 분위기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쓰기 좋은 스킬이에요. 근데 거울샷은 내가 볼 때 내가 인스타 셀럽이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패션 감각 좋다, 사진 잘 찍는다 이런 얘기를 자주 듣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도전하기 되게 어려워요. 이거 단계 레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여자가 좋아하는 프사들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쉬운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반려동물. 만약에 안 키우면요, 친구 반려동물 해놔도 돼요. 제 친구 중에 저희 집 해리 강아지를 프사로 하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진짜 그 정도로 반려동물이라는 이 주는 느낌이라는 게 있어. 이 남자 좀 따뜻하고 다정할 것 같다. 이건 치트키야. 그리고 약간 왠지 모르게 카톡 창에서 이제 프사로 대화를 하잖아요. 근데 프사의 강아지가 이러고 있잖아? 그럼 괜히 카톡하다가 좀 귀여워 보여, 이 사람 말투가. 그래가지고 반려동물 웬만하면 먹고 간다. 제일 좋은 사진은 안고 있는 사진. 나는 살짝 나오게 약간 옆모습으로 이러고 나와도 되고, 위에서 이렇게 내가 만지고 있는 걸 찍어줘도 되고, 누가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자연스러우면서 나는 동물을 사랑하는 따뜻한 남자다. 근데 얼굴이 막 완전 보일 필요는 없어요. 이때 그냥 나는 약간 분위기로만 나타나는, 이게 저는 진짜 최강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자가 싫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거울샷이 또 여기에도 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 거울샷을 제가 아까 말했듯이 패션 감각 있는 사람, 이거는 약간 하이 레벨이라고 했죠. 자신의 분위기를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거울샷이. 이때 중요한 점이 있어요. 방 정리하기. 거울샷 찍으면서 약간 거울 안 닦고 방 막 지저분하고 이런 데 찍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진짜 남자들이 그런 걸 생각을 잘 못하더라고. 뒤에 배경이 또 중요한 거 아시죠? 거울샷 같은 약간 하이 레벨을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에다가 샵 거울샷, 샵 오늘의 훈남 <laughs> 이런 거 같은 거, 그걸 보면서 조금 구도나 이 사람 옷 입는 스타일이나 이런 걸 좀 참고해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 친구는 그래서 남자 인플루언서들을 엄청 많이 팔로우한 남자애가 있었어. 왜냐면 자기도 약간 인스타를 제대로 해보고 싶고 사진을 잘 찍고 싶어서 항상 참고를 한대요. 그 사람들이 찍는 구도나 이런 것들을. 제일 베스트 하나 알려드립니다. 남이 찍어준 거. 이거는요, 카페에 있을 때도 괜찮고 바깥에 있을 때도 괜찮고, 특히나 개꿀팁 드릴게요. 야경일 때 진짜 진가를 발휘합니다. 약간 한강 같은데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가고 이러잖아 보통. 근데 그럴 때 야경에서 찍잖아요. 약간 실루엣 정도로 내 얼굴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얼굴이 좀 빻았어도 잘 나옴. 살짝 은근하게 좀 노란 조명 있잖아요. 그런 가로등 밑에서 찍고 이러면 잘 나와. 웬만하면 잘 나와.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여자분들이 좀 간과하는 게 있는데, 여자들은 이 사진을 제일 좋다고 해요. 남이 찍어준 걸. 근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보통 남자들의 남이 찍어준 인생샷은 여사친이나 여친, 전 여친이 찍어준 사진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자들은 그런 걸 잘 모르죠. 그리고 아까 전에 여행 얘기를 누가 또 하셨어요. 여행 사진. 이런 경우에는 내가 갔던 여행 샷이 왜 좋냐면 이야기거리가 생겨요. 그리고 여행 사진을 보면 약간 이 사람은 되게 자기 삶을 사랑하고 주체적으로 취미생활이라던가 여가생활을 알차게 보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난 그래가지고 남자들이 이제 여행 다니는 걸 되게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여행 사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내 얼굴이 그렇게 크게 나올 필요가 없잖아. 여행 사진 같은 경우에는 뒷모습도 괜찮아. 이게 개꿀팁이에요. 또 내가 약간 얼굴이 빻았더라도 뒷모습으로 어디 벤치에 앉아있는 거, 그런 걸 찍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행 사진이 또 개꿀팁임. 그리고 이제 또 그런 말이 있더라고. 이렇게 프사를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특히나 키가 작거나 왜소한 사람에게 되게 이득이래요. 왜냐면 첫인상을 여자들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키나 이런 체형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프사로 어떻게 잘 찍어 놓으면 그게 약간 커버가 되거든. 그래가지고 약간 상상을 하고서 만나면 이미 콩깍지가 만약에 씌어버렸으면 이 사람이 그래도 좋게 보여. 그래서 그런 심리적인 효과도 좀 노릴 수가 있어요. 그러고 좀 이런 것도 있어요. 여행 사진인데 좀 하늘 사진, 풍경 사진 이런 경우에는 아재 같을 수 있거든요. 막 산 등산 동호회에서 찍은 것 같은 그런 사진 아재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또 구도를 어떻게 잘 찍어가지고 올리면 감성 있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여자인 친구가 있거나 하면 검수를 받아보면 좋긴 합니다. 근데 이것도 웬만하면 평타 이상은 가요. 낭만팝 사진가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웬만하면 여러분 이런 제가 말한 꿀팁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의식하면서 하는 것도 좋은데 웬만하면 그게 제일 좋아. 나와 관련된 거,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해놓는 게 제일 좋아요. 예를 들면 내 취미가 있어. 내가 만약에 테니스를 치는 게 취미야. 그러면 테니스를 치고 있는 사진, 아니면 테니스 라켓을 쥐고 있는 사진, 이런 것도 괜찮은 거죠. 그런 식으로 뭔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제일 좋긴 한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같이 찍은 사진, 이런 경우에는 저는 일단 이성 친구 껴있으면 절대 안 돼요. 아니 가끔씩 나는 너무 신기한 게 남사친 여사친이랑 같이 찍은 사진을, 단둘이 찍은 사진을 프사로 하는 경우가 있어. 나는 그런 사람들은 연애 포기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왜냐하면 그걸 보고 오해를 안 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 그리고 단둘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세 명이서 찍었는데 여자가 한 명이 껴있어. 이러면 여자 입장에서 뭐 소개팅을 하거나 아니면 관심이 있거나 했을 때 이 남자랑 사귀면 약간 여사친이 많아서 조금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리고 되게 막 엄청 친해 보이잖아요, 프사에 올렸다는 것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의식이 느껴질 수 있어. 그러고 솔직히 말하면 남자들이 프사에 올릴 정도면 또 예쁜 여사친일 거야. 맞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동성 친구들끼리 같이 찍은 거 괜찮거든요. 근데 오히려 인생 네컷 이런 게 되게 좋아 보이고 밝은 곳에서 막 되게 그런 거 있잖아. 뭔가 막 친해 보이고 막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그런 사진. 그런 거는 오히려 되게 아 귀여워 보이고 건전해 보이고 되게 좋거든. 근데 술자리에서 찍은 사진 이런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야리꾸리한 불빛 아래에서 술 마시다가 같이 이러고 막 어깨 동무하면서 찍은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 사귀면 나 밖에 나돌아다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동성끼리 찍었다 해도 술자리 사진은 살짝 피하는 게 좋다. 그리고 친구들과 찍은 사진은 어떤 면에서 좋냐면 약간 사람이 사회성 있어 보이고 교우관계가 되게 <laughs> 좋아 보이고 이런 효과를 좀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친구들과 찍은 사진도 굉장히 좋아하는 프사에 속한다는 점. 그래서 프사학개론을 한 김에 여러분의 프사를 한번 제가 좀 평가를 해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 게시물을 올렸거든요. 제 프사를 일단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께 먼저 까고 시작할게요. 제 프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해놓고 친구와 함께 찍은 제 베스트 프렌드거든요. 같이 스냅샷 찍은 거예요. 이걸 이제 배경사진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이 물방울 표시는 프로필에서 적용할 수 있는 카카오톡 기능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귀엽게 보이려고 이런 효과까지 노렸고요. 이거는 제가 일하고 있는 사진이죠. 뮤비 찍고 있는 사진을 프사로 했습니다. 남이 찍어준 사진이면서 약간 분위기 있으면서 귀엽고 청순하게 나온 듯한 사진으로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약간 프사의 정석처럼 꾸며봤는데 어떤가요? 프사학개론 진행할 만하죠? 그러면 여러분 거 한번 이제 봐볼게요. 오, 김루비님. 일단 너무 씹덕 같아요. 그러니까 치코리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표정이 살짝 조금 뭐랄까 개씹덕 같은 표정이 있어. 뭔가 있어. 이 발그스름한 홍조가 특히 좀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 웬만하면 남자들 약간 배경에다가 뭐 할지 잘 모르겠으면요, 그냥 비워놔도 괜찮아요. 아무것도 없이 비워놓는 게 오히려 <laughs> 좋을 때도 있거든.
이러면
아, 이게 이제 프사로 하신 사진인가 봐요. 일단 비율이 굉장히 좋으시고 키도 엄청 크시다. 그리고 패션 센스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너무 사진을 위한 사진 같달까? 그냥 길 가다가 나 프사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야 오늘 좀 잘 입었는데 하나 한 컷 찍어봐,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내추럴함이 살짝 좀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뭔가 배경이 괜찮은 곳이었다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좋다. 되게 깔끔하고요. 강아지가 있고요. 프사는 없는데 배경이라도 해놔서 약간 너무 차갑거나 뭔 사람인지 모르겠어, 약간 이런 느낌은 또 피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까지 해놨어. 이건 약간 감성을 아는 사람임. 오히려 여자들은 뭔가 막 화려하게 꾸며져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런 게 더 잘 먹힐 수 있어. 근데 여기에서 프사에도 뭔가 괜찮은 게 있었다면 이제 100점까지 가는 거죠. 이게 너무 별로예요. ISTP 뭐 어쩌라는 거임. 아니 ISTP 너무 잼민이 같아요. 이것만 빼자 우리. MBTI에 약간 여자들은 좀 미쳐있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남자가 막 자기 MBTI 이렇게 써놓으면 뭐랄까 너무 여사친 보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여자인 친구랑 얘기하는 듯한 느낌? 오! 야, 100점 드립니다. 이거지. 제가 아까 말한 모든 조건을 약간 충족한 분이 나왔네요. 감성 돋는 카페에 자기 사진도 뭔가 좀 자연스러운 듯한 남이 찍어준 사진. 게다가 배경이랑 프사가 또 되게 잘 어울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 취향까지. 이거는 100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닉네임까지 완벽.
닉네임이 뭐야? 유 보는 거 들키기 싫다? 저 죄송하지만 이거 유튜브에 박제해드릴게요. 네, 앞으로 프사 바꾸셔야겠네. 안타깝네요. 오! 이분은 제가 300점 드릴게요. 왜냐면 제 노래를 프로필 뮤직에 해놓으셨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난 여기에서 약간 폭스 기질을 봤어. 이 손에 약간 힘줄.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동물만 찍는 것도 좋은데 제대로 가산점 받으려면 나의 한 부위가 나오면 좋아. 이거 진짜 폭스 스킬이에요, 여러분. 이때 약간 메탈 시계라도 하나 있었어 봐. 약간 힘줄 같은 거 보여봐. 이거 진짜 미쳤다니까요. 이게 약간 폭스 스킬임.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반려동물이 나오는 거 좋지만 이런 스킬 조금 껴넣는 걸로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일단 조심스럽게 한마디 하자면 이런 건 꼭 빼셨으면 좋겠네요. 뭐랄까 너무 잼민이 같고 살짝 여자인 친구 같은 느낌을 풍길 수 있어요. 이런 건 꼭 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일부러 이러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까 ISTP를 이기시는 분이 나왔네요. 일부러 계열받으라고 이렇게 하신 거라고 믿겠습니다. 제가 말한 모든 조건을 다 충족했어요. 이 애니프사 그러고 이런 사진들. 이거는 이제 개씹 상남자죠. 이건 마이너스로 가야 돼요. 죄송하지만 마이너스 한 589점 정도? 진짜 후하게 줬다. 아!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 빼주세요. <laughs> 제발 빼주세요. 대단한 건 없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음. 이 손바닥, 이모티콘. 아니, 제발 빼주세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그리고 프사 배경이 두 개가 똑같네요, 보니까. 굳이 이럴 필요가 없어. 차라리 이거 프사에 아무것도 안 해놓고 배경만 이걸로 지금 이걸로 하세요. 그게 훨씬 더 깔끔할 것 같아요. 남자가 굳이 상태 메시지를 써서 플러스가 되는 경우를 거의 못 봤거든요. 그냥 메시지함은 비워놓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뭔가를 표현하고 싶다면 음악을 하나 걸어놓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음에 <laughs> 나는 반딧불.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이분도 <laughs> 아니, 남자들은 다 이러나? 진짜? 다음 분 볼게요. 이건 진짜 약간 애매함의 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한 물구나무 서기 한 게 약간 부담스러워요. 약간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 약간 일단 너무 은근한 노출이에요. 이거 등짝부터가. 반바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이거 찍은 사진도 뭔가 프사라고 하기에는 <laughs> 너무, 너무 자연스러운 이런 이미지. 이거 조금 너무 애매함의 선상에 있는 것 같네. 야, 씨. 이건 진짜 지린다. 이건 너무 잘했다. Love You on Christmas. 백예린님 노래. 그리고 피아노 치시는 게 약간 취미신가 보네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취미, 나는 이 정도로 따뜻하고 섬세한 남자야 를 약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것도 약간 스냅 사진 같은 느낌인데 되게 좋아요. 저는 되게 다정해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소개받는 남성분 프사가 이런 느낌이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나 이거 알아, 여러분. 이거 제주도에 있는 그 푸딩집 아니에요? 나 이거 전에 먹었던 것 같은데? 제주도에 있는 푸딩집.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름을 까먹었네. 그리고 이것도 여행사진. 우무였던 것 같아. 우무. 맞죠? 여행사진 이래서 좋다니까? 내가 만약에 그 소개팅 나온 여자였어. 막, 이거 우무 아니에요? 저도 그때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하면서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거죠. 그쪽으로. 이래서 여행사진을 쓰는 겁니다. 약간 자기 삶을 즐길 줄 아는 그런 따뜻한 남자. 이 정도만 해도 나는 80점은 무조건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 저 죄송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를 좋아하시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한 3800점 정도 돼요. 왜냐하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차라리 여자 아이돌 사진을 해놓으세요. 이것도 너무 그래. 미쳤나봐 진짜. 저 죄송한데 뭐지 이거? 버그인가?
자연 배경 해놓으라며 그래서 산 같은 유후 승모를 배경으로 해놨잖아. 동물도 있.
아, 맞네. 모든 걸 해놨네. 그리고 본인, 어렸을 때 사진까지. 아, 네. 아, 진짜 진짜 완벽하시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 근데 죄송하지만 배경이 이게 뭐죠? 뭔가 디스토피아 배경 같은 그런 느낌. 좀비 사태가 일어나서 한 일주일 동안 밖을 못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 같아요. 약간 오히려 차라리 없는 게 나을 듯? 뭔가 <laughs> 감성과는 좀 거리가 먼 것 같네요. 이건 뭔데, 씨발.
이거 딱 어떤 감성이냐면 가야 되는 약속이 있는데 약속 시간에 지각을 하게 된 거야. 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택시에서 찍어서 보내주는 그런 감성임. 아, 조금 아쉽네요 이거 감성이. <laughs> 아, 이분 프사 어디서 봤다 했더니 우리 매니저님임. 제일 좋아하는 가수 치즈님이랑 찍은 사진. 그리고 이거 좋다. 이분이 베이스 치시거든요. 좋다. 이 정도는 괜찮죠. 근데 여자친구 사귀려면 웬만하면 여자랑 찍은 사진은 프사를 하지 않는 게 좋다. 소개팅 받으면 그때 내리세요. 그리고 이거. 아, 신이나요님이요? 아니 저희 방 대표 육수시잖아요. 진짜 멀쩡하게 생기셨네? 어쩌다가 그렇게 되셨대? 아니 이분 멀쩡하신 분이었네? 아, 이렇게 멀쩡한 분이었어? 봐봐, 이거 프사부터 심상치 않은 사람이란 말이야. 이것 봐, 이것 봐. 신이 나요, 신이 나. 맨날 육수 채팅만 치시는 분인데 저런 분이셨네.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방송 보고 옛날 프사 거울샷이랑 친구랑 찍은 사진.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 거울샷이라는 거는요, 방 청소를 한 다음에 감성 있게 찍어야 돼요. 겨울샷이 제가 말했죠, 가장 어려운 단계다. 좀 옷을 잘 입어도 못 입어 보이게 되게 왜소하게 찍는 경향이 계시네. 보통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딱 들어야 돼. 이거 거울샷의 특징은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찍어야 돼요. 이렇게 가 있으면 안 돼. 이런 느낌이어야 돼. 여기 거기잖아. 춘천. 맞아, 산토리니. 근데 저는 이게 좀 아까워요. 저 이거 한 사람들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약간 그 짜쳐 보일 때가 많아요. 이게 그거잖아. 사람들이 얼마나 눌러줬는지가 뜨는 거죠. 그래가지고 얘들아 요즘 그렇게도 한대. 이게 누르는데 제한이 없대요. 친구들한테 하루에 100번씩 눌러달라고 한대. 서로 품앗이하고. 근데 이거는 나는 없애는 게 좋은 것 같아. 잘 보이고 싶으면. 아, 이것도 지금 좋거든요. 구도나 뭐 이런 부분들 좋은데 제가 볼 때 이게 좀 지저분해 보여요. 전체적으로. 팁을 드리자면 이런 경우에는 한 이 정도로 정방형으로 잘라주시면 더 깔끔하게 프사로 쓸 수 있거든요. 프사학개론에 나온 거울 셀카 극혐인가요? 아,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훌륭하네요. 이거 되게 잘 찍었는데요? 이분 진짜, 이분 거의 100점인데 진짜? 자연스러움이 포인트랬잖아. 내가 항상 자연스러워요. 너무 과하지 않아. 현재까지 1등임. 절대 얼굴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잘생기면 100점이 아니에요. <laughs> 우리 아버지가 참가하셨나? 우리 아버지 프사에서 봤던 장면인데 이거 뭔가? 이거 분위기 개 좋다. 어머! 100점 나왔습니다! 이분 100점이세요, 여러분. 제가 말한 모든 조건, 이거 자연스러움. 이분은 뭐 잘생긴지 못생긴지 모르죠, 여러분. 유얼빠 논란 아닙니다. 이분은 이 분위기, 팔의 힘줄, 그리고 강아지, 자연스러움, 감성, 내가 좋아하는 노래까지 완벽해요. 이분 100점 드리겠습니다. 이게 짱인데 그냥? 이분은 이제 여자들이 싫어할 수 없는 프사예요. 이게 진짜로 그냥. 오! 이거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약간 친구들과의 친화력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이거 아주 좋아요. 이거 너무 좋다. 이분도 100점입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나였으면 이걸 배경으로 했을 것 같아. 이걸 배경으로 하고 이거를 프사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뭔가 딱 처음 들어갔을 때 이게 보이면 더 예쁠 것 같거든요. 비율상으로도 그렇고. 어쨌든 이거 100점짜리입니다. 너무 좋네요. Work? Oh, sorry. 아, 별로예요. 워크. 약간 너무 일중독인 컨셉인 사람 같아. 이거 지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워크. 겨울 특집. <laughs> 눈사람! 이분 약간 어린 분인 것 같은데? 귀엽네요, 이 정도면. 저는 여기에서 프사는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느낌으로 갈 거면 아예 배경사진만 지금 놓고 프사 없애버려. 오필승 코리아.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진심이에요? 행복 감사. 한 번뿐인 인생 시원하게, 너무 시원하시네. 진심, 진짜예요? 저는 존중해요. 저는 진짜 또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제가 누구 프사를 가지고 이렇게 평가하고 이러는 것 자체가 살짝 웃긴 거잖아. 이분이 이렇게 행복하시다면 된 거 아닐까? 근데 연애하기는 힘들 거예요, 아마. 어쩔 수 없어요. 이걸 보면 일단 우리 사이가 한 300km 정도 멀어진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행복하면 됐지. 이거 배경 되게 느낌 있다. 야, 그리고 이거 본인이 얼굴에 자신이 없거나 사진을 잘 못 찍잖아요. 이러면 이런 배경 있잖아. 한강에서 휘돌고 있는 거 약간 느낌 있게 찍으면 된다니까? 무조건 잘 나와요. 이거 무조건 잘 나옴. 아, 이게 드론으로 찍으신 거구나. 좋은데요? 적당히 자기 취미 같은 것도 어필하면서 감성도 챙겼어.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아니, 그니까 이거 내가 아까 말했죠. 아무리 좋은 명언이더라도 명언을 프사로 하는 건 조금 쉽지 않다. 자는 사람은 깨울 수 있지만 자는 척하는 사람은 깨울 수... 뭔 소린지도 모르겠다. 이거는 살짝 내리는 편이 좋지 않을까. 차라리 기본 프사가 낫습니다. 워크 이거 요즘 유행이에요? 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어쨌든 캠핑 같은 거 하신 거 이거 너무 감성 있고 약간 나랑 연애하면 나랑도 캠핑 같은 거 하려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주 좋아요. 그리고 피아노 치는 그런 분이신가 봐. 좋습니다. 이거 워크만 빼면 될 듯? 좋아, 좋아. 이거 좋다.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운 점 하나 있다면 눈을 내리 깔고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지금 눈이 너무 이글이글해요. 눈을 이렇게 고양이를 보고 있는 그런 자연스러움이 있었다면 이거 100점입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설마 진짜예요? Stay with me. 짱구군 원장 선생님이 아니라 두목님이 어쩌고저쩌고. 이거 아니죠? 컨셉이죠? 컨셉을 많이 들고 오시네 다들. 또 지금 딱 느낄 때 1등인 거 아직 기억에 하나 나거든요. 적당히 감성 있는 사진과 내가 좋아하는 노래, 그리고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어필 속에 진짜 여시만 할 수 있는 이 힘줄 자랑 <gasps> 1등입니다. 자연스러움을 일단 챙겼어요. 자연스러움. 멋낸 느낌은 없어 또. 그게 진짜 정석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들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말한 부분에서 재미 삼아서 웃기게 표현을 하다 보니 혹시라도 마음이 상하신 <laughs> 분이 계시다면 너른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의 프사를 한번 본 결과 이걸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모르겠으면 이것만 기억해. 상태 메시지 하지 않기, 힘내자, 워크 이런 거 제발 no. 2번 today 이모티콘 띄워놓지 않기. 3번 애매하면 프사 비워놓고 배경만 대충 감성 돋는 거 걸어두기. 내 감정을 표현하고 싶다면 상태 메시지보다는 노래. 근데 헤어지고 이별 노래 해놓지 않기. 이 정도로 <laughs> <laughs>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것만 잘 지켜도 평타 이상입니다. 무조건. 피드백 받아서 프사를 바꿔봤어요. 오, 좋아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너무 눈을 부릅뜨고 있다. 훨씬 좋아졌죠? 아주 좋습니다. 이게 훨씬 감성있네요. 이제 여친 생기실 듯? 좀비 영화라는 소리 듣고 아까 바꿨대. 아! 아까 디스토피아 분이 바꾸셨대요, 여러분. 아주 잘했어요. 최고 따봉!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누구셔? 오, 루시, 오, 내 친구.